흩어진 제자 가지고 답을 냅시다.
我们一起通过分散的门徒看答案。
그러면 우리 반드시 해야 될 게 뭡니까?
那么我们一定要做的是什么呢？
우리 흩어진 제자들의 꼭 봐야 될 거는
我们分散的门徒们一定要看的，
한 나라,
一个国家、
한 지역,
一个地区、
한 사람이면 됩니다.
一个人就行了。
그래서 모든 선교주에, 바누아투에, 저 오세아니아주에 이런 한 나라의 한 지역, 한 사람이면 돼요.
所以大家在所有的宣教地，在瓦努阿图，在大洋洲，你们只要看到一个国家、一个地区、一个人就行了。
특히 눈을 떠야 되는 부분이에요.
特别是我们要打开眼目的部分，
하나님이 반드시 숨겨놓고 모든 것을 가지고 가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有神隐藏一切，并且把所有的部分加添到那里的这样的要点，就是七个要点，大家都知道吧？
일곱 포인트입니다. 알고 계시죠? 우리 저 후한 선교사나 모든 우리 선교 지역인 사람들이 이쪽으로 방향을 맞추는 거예요.
我们环宣教士还有我们所有的宣教地，要把方向对准这里。
자, 이쪽으로 방향을 맞추면 바울이 어디 있냐 따라서 하나님은 모든 역사를 움직인 겁니다.
我们把方向对准这里的话，跟随保罗在哪里，神把一切事故的方向对准那里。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 주위에도 있습니다.
各位，你们教会周围也有，
이 사람 찾는 게 답니다.
找到这个人就是答案，就是一 切。
어떤 면에서 성경에서는 이 단어를 보고 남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圣经当中看着这样的单词，称他为 为存留 者，
어떤 면 이 단어를 보고 렘넌트라고 하는 겁니다.
有的时候称他们为 remnant。
우리는 후대들 보고 렘넌트라는 쓰는데 원래 렘넌트란 말은 나이 많은 사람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我们呃称后代为这样的 remnant，但是人们这个单词本身也包含年上了年纪的人。
자, 몇 가지 예를 들어보면
我们来举几个例子。
바울이 돌에 맞아 죽었다 살아난 곳이 있습니다.
保罗被石头打死，结果又活过来的一个地方，
루스드라입니다.
就是路司得。
여기에 하나님은 디모데를 준비시켜놨어요.
神在那个地方准备了提摩太，对吧？
그렇죠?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일곱 포인트는요.
也就讲的这七个要点，
또 군데군데마다 한 군데 한 사람씩 다 있습니다.
并且每个地方都有准备了一个人。
여기는 어디입니까?
这里是哪儿呢？
빌립보입니다.
是腓立比地区。
빌립보 지역에 하나님은 루디아라는 사람을 딱 세워놨어요.
神在腓立比地区就建立好了吕底亚这 么一个人，
그러니까 많이 안 만나도 돼요. 중요한 포인트만 보면 됩니다.
不用见很多人也行，只要攻入这样重要的要点就可 以了。
자, 그래서 우리 목사님들은 꼭 찾으실 거니까 하셔야 됩니다.
牧师们，你们一定会找到的，所以一定要来做。
여기는 어딥니까?
那么这里是哪儿呢？
데살로니가입니다.
帖撒罗尼迦，
데살로니가는 하나님이 야손이라는 사람을 세워놓은 거예요.
神在帖撒罗尼迦树立了耶孙这样的一个人物，
자, 한 지역에 한 명씩이라니까요.
也就是说，一个地区就一个人物。
하나님이 역사하는데 숫자가 많아야 역사하는 건 아닙니다. 한 명에게도 역사하시는 거예요.
神做工不是说要很多的人数才能做工，一个人身上也可以做工。
문제는 우리가 복음이 아닐 때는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만나게 하지를 않아요.
问题是，如果我们不是福音的时候，神不会让我们见到这样的人，这个至关重 要。
그게 중요합니다. 복음이 맞을 때는 만나게 하시는 겁니다.
如果我们真的是福音的话，让我们见到这样的人。
여기가 어딥니까?
那么这里是哪儿呢？
고린도입니다.
是哥林多。
여기 하나님이 브리스가 부부를 보낸 거예요.
神将百基拉夫妇差遣到了那里，
자, 이렇게 중요한 답들이 나오고 있어요.
也就是这样出来了重要的答案。
특히 이, 여기는 어딥니까?
特别是这是哪儿呢？
여기는 두란노입니다. 에베소입니다.
这里是推喇奴，是以弗所。
여기에 하나님이 다른 따로 제자를 준비한 거예요.
神在这里另外准备了其他的门徒们，
이러면 했는데도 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只是做了这些，但是兴起了极大的做工，
놓치면 안 됩니다.
绝对不能错失。
그래서 우리는 요걸 보고 움직이는 겁니다.
因此，我们看着七个要点再来做。
이때 세 가지 일어납니다.
那个时候会兴起三个：再生产、再创造、
재생산, 재창조, 재도전은 계속 일어납니다.
再挑战，不断的循环。
자, 이때 어떤 응답이 옵니까?
那个时候起过来怎样的应允呢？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
天上地下的所有权柄都已经归于 我了，我要与你同在，这是分明的。
분명히 나오죠. 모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手按病人就必得好。
보좌에 앉으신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셨다.
坐在宝座上的 Jesus 基督做工了，
성령 충만과 능력을 주겠다.
赐你圣灵充满及能力。
땅 끝까지 선생님이 되리라 그러고 증인이 되리라.
没有说你直到地极去做老师，而是说你直到地极做证人，是分明应许的。
분명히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이 응답을 여러분은 보게 될 것입니다.
各位必会见证到这一应允的，
예, 그릇 준비만 하면 됩니다.
只要准备好器皿就行。我们来祷告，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神啊，感谢你，
저 바누아투의 문을 열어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神啊，感谢你为我们打开了瓦努阿图的门，
복음 전혀 듣지 못한 오천 종족에게 전달되게 하옵소서.
全然没有听到福音的五千族群，让我们把福音传递给他们吧。
온 세계에 흑암이 전염되고 있습니다.
全世界黑暗正在传染着，
오직 복음으로 흑암을 막게 해 주옵시며
让我们借着唯独福音来阻挡这黑暗吧，
빛으로 그들을 살리게 해 주옵시며 이 일에 쓰임받는 모든 종들에게 역사해 주옵소서.
借着光来救活他们。在此被使用的所有的主的仆人之上，亲手来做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主 Jesus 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